맞고 나옵니다. 애슐리 콜이 공을 만지고 있습니다. 로빙 패스 실패. 찬스죠. 만회골 기록합니다. 자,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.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.
아, 정말 침착하네요. 정...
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슈팅 패턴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.
자, 다음의 선택은 뭘까요? 알바, 마라도나인데요. 들어갑니다. 루이스 수아레스. 경기 후반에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됩니다.
아, 이러면 알 수 없겠는데요.
알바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 다시 넘겨줍니다. 수아레스의 볼터치. 마라도나. 수아레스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.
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. 디에고 마라도나. 앙리 움직입니다. 패스 정확도가 높은 선수죠, 역시.
그렇습니다. 아, 정말.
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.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들어갔어요. 백표범 루이스 피구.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. 아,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.
아, 그렇습니다. <laughs> 워낙.